일 학년 이 학기 때 했던 평행이동 내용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 중요한 거 뭐만 중요하냐면 범위, 아이고, 부호가 반대야. 그 기억하지? 그지? 자, 보시면 위에 설명 따로 볼 필요 없어요. 자, 다음에 그래프는 원래가 삼 사인 이엑스인데 x축으로 얼마 얼마만큼 옮기면 얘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렇게 시킨 대로 따라가. 얘 어떻게 한다? x축으로 n만큼 이동하면 y는 삼 사인에 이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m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지? 다음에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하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n이니까 플러스 n으로 이항되는 거 맞냐고. 그러면 얘가 위에 있는 쟤랑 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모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 삼 사인에 이엑스 빼기 이엠이 더하기 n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비교 한번 해볼까? 다 똑같은데 뭐가 되는 거야? 파이가 마이너스 이엠이랑 똑같은 거잖아. 맞아? 그러면 파이가 마이너스 이엠인 거니까 m은 얼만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 맞죠? 다음 마이너스 사가 n과 같죠? n은 마이너스 사. 그렇죠? 그래서 두 개 곱하면 얼마? 됐어요? 이렇게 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평행이동 그 연습하는 게 팔 번, 구 번 뭐 이런 거 내용이었던 거니까. 자, 그 내용까지였던 거고, 그 다음 유형 사 번에 다시 한 번만. 예, 얘가 메인인가 봐. 얘가 유형 사 번이 메인인가 봐. 자, 또 나왔죠. 그죠? 아까 전에 봤던 그대로인 거야. 뭐 그 강조를 아무래도 지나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이렇게 변형돼서 나오게 되면 최대값이 절대값 a 플러스 d, 뭐 최소값이 절대값 마이너스 a 플러스 d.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주기인 것 같아. 주기를 어떻게 그 보면서 이제 이 파이를 x 계수가 주기를 바꾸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잖아. 요게 수식으로 한 문제 나올 수 있고 그래프를 던져주고 나올 수도 있고 둘 다 가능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조금 그런 게 이게 그래프가 많이는 안 나와. 모의고사는 엄청 많이 나오는데 내신에서 이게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컴퓨터 실력이 그만큼 못 따라줘서 진짜로 어, 많지 않아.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 거의 이거 그래프가 그래프 문제가 지금 이게 말 문제랑 그, 그 뭐냐 그림 나와 있는 문제가 실제로 기출 문제들은 칠 대 삼인데 우리 동네 기출 보면 오 대 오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게 쉽지가 않아. 선생님이 그래프 그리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현, 현 상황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그래프 없는 수식인 걸로 한번 해볼게. 자, 일단은 내가 간만에 간만에 탄젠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십사 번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한번 봅시다.
자, 마이너스 삼 탄젠트 이분의 파이, 이분의 x, 파이 x 빼기 파이 빼기 이에 대한 그래프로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잖아. 다 조사할 필요 없어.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시키는 것만 하면 돼. 자, 일단 기역부터 시작하는 거야. 주기가 이라는 거야. 자, 맞는지 알아보려 그러면 원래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잖아. 파이를 뭘로 나눠야 돼? x의 계수로 나눠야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이분의 파이로 나누게 되면 어 주기가 이인 거 맞네요. 그죠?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니은 볼게요. 사 콤마 영을 지난대요. 너무 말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y에 영 써. 다음에 마이너스 삼 탄젠트에 x에 사 쓸 거야. x에 사 쓰면 이게 이 파이 빼기 파이니까 탄젠트 파이지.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거 맞나? 그쵸? 자, 탄젠트 파이 정도는 아셔야죠. 영이죠. 그래서 탄젠트 파이 영이죠. 영이 마이너스 일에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니은 땡. 세상에 탄젠트의 최대값이 있었어? 없잖아. 그죠? X. 자, 중요한 게 리을일 거야. 자, 얘 점근선의 방정식이 이거래. 자, 이제 우리가 외웠던 걸 써먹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야. 기본적으로 뭘 기억하고 있으라고 했다? 탄젠트 x의 점근선의 일반항 알고 있으라고 얘기했었지. 뭐였다? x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 이거 외우라고 했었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었다? 요렇게 변형된 애가 나와 있잖아. x 대신에 뭐가 바뀌어 있냐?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x 대신에 여기 x 대신에 얘를 그대로 쓴 다음에 다시 x에 대해서 정리해. 걔가 답이야. 무슨 소리냐? 네가 기본적으로 탄젠트 x의 점근선의 일반형을 딱 외우고 있잖아. 근데 보통 실전 문제는 이렇게 장난을 쳐놨잖아. x의 장난질 친 게 요만큼이지. 얘를 그대로 여기다 갖다 놓으면 돼. 이분의 파이 x 빼기 파이가 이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 요렇게 됐나? 그 다음 얘를 어떻게 한다? x에 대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야. x에 대해서. 자, 그럼 얘가 이렇게 넘어가줘야 되지 않니? 이분의 파이 x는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n파이 여기까지 됐지. 그럼 이제 양변에 얼마 곱해줄래? 파이분의 이를 곱하자. 파이분의 이를. 그러면 x는 자, 삼, 아, 이거, 이거, 잘못했다. 이분의 삼 파이에다가 파이분의 이를 곱해서 넘어간 거지. 플러스 n파이에도 얼마? 파이분의 이를 곱해서 넘어간 거잖아. 그러면 얘가 없어져서 삼만 남았고 없어져서 이렇게 된 거지. 이엔 플러스 삼 맞네요. 이렇게 된 거야. 알겠죠? 요거가 한 번씩 기억이 안 나면 진짜 곤란해지거든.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됐지? 그래서 답이 뭐야? 가라가 맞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십오 번 밑에 거 별로 안 어려우니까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너는 십일 번 한번 해보자. 대표 문제 십일 번. 음, 답 두 개짜리래. 해봅니다.